예방접종률을 높여야 된다. 두 번째는 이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자가로 검사를 하셔서 집안에 머물고 돌아다니지 마셔야 됩니다.
네네.
그 공중보건 시설이나 또는 이런 데에서는 반드시 아직은 이제 그 마스크를 쓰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자, 코로나19의 확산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확산을 막기 위해 기존의 거리두기 벅차고 있는데요. 그래서 석학들이 모인 대한민국 의학 한림원에서 시청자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의학한림원 코로나19를 말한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코로나19 앞으로 전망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국내 최고 전문가를 모시고 이야기를 하는 만큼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십시오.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 보기엔 또 오랜만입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우리 시청자들께 소개 좀 부탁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현재는 서울대 의과대학에 있습니다. 건강사회 정책실을 맡아보고 있고요. 공중보건의학을 보건대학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로 역학을 가르치고 있고요. 2007년서부터 11년까지 우리 질병관리본부장을 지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전염병이 많이 유행했는데 그 전염병을 막는데 온 힘을 기울였던 것 같습니다. 제 공무원 생활이 한 23년 정도 됩니다. 그 중에 반 이상이 <laughs> 전염병을 가지고 일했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우리 이종구 교수님은요, 그 2007년부터 11년 최장수 질병관리본부장을 또 하셨고요. 그 당시 신종플루가 엄청 번지지 않았습니까?
예.
야, 그때 그 최전방에서 전염병과 방역을 또 열심히 맡아서 해주셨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그 당시에 정말 부족할 뻔했던 치료제, 타미플루, 이걸 갖다가 무려 몇만 분?
1,000만 명분을 <laughs> 비축을 했고요.
천만 명분을 비축을 해가지고 온 국민이 와, 안심하고 그래도 그 극복을 잘 하셨습니다.
<laughs> 예.
그 당시에 고생 많으셨죠? 네.
또 더 중요한 건 2,500만 명분의 백신을 우리나라에서 개발해서 아주 적시에 예방접종을 해서 우리 인플루엔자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퇴치가 됐죠. 백신 개발이 쉽지 않았죠.
네네.
인플루엔자만 해도 WHO에서 시드, 종자 바이러스를 주고 또 하기 때문에 사실 쉽게 개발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자체 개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지 않은 거였죠.
네. 네.
그래서 예방접종률을 높이는 게 이제 핵심인데, 예방접종률을 높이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백신이 이제 공급이 잘 돼야 되죠.
네네. 자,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처음부터 그냥 결론을 다 얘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방접종 정말 중요한 만큼 계속 강조를 하겠는데요. 자, 추석 이후 확진자가 정말 생각도 못했던 3,000명이 넘어버렸습니다.
예, 3,000명보다 더 많이 생겼을 때 과연 우리가 이런 stimulation test에서 견딜 만큼 우리의 보건의료 체계가 감당할 수 있는지, 이게 충분히 정부에서 아마 이제 돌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문제는 왜 갑자기 3,000명, 4,000명이 생겼느냐. 그 부분을 좀 우리가 잠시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네네.
최근에 데이터를 보면은 방역망 안에서 관리하는 율이 점점 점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는 어디서 갑자기 환자가 튀어나오는 거죠. 이게 29%까지 떨어졌습니다. 한 3주 전, 4주 전만 해도 36% 정도 돼 있거든요. 이게 떨어진다는 얘기는 환자 관리가 잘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다만 이제 아까 지금 환자가 생겨나는 부분들이 이미 예방접종하신 분들에서는 중증이 되지 않는데 예방접종을 하지 않은 그룹들, 거의 90%가 예방접종하지 않은 그룹들에서 지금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빨리 막기 위해서 예방접종률을 신속하게 높이는 것이 이제 대책입니다.
네네.
그래서 국민들께서 혹시 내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빨리빨리 보건소하고 연락을 해서 검사를 받고 혹시 이제 문제가 있으면 빨리 이제 우리 남한테 옮기지 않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많은 국민들의 협조가 필요하고 자발적인 어떤 참여가 필요한 거죠. 많이 지치셨지만은 조금 더 이게 정부가 뭐 이렇게 하니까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사회, 우리 아이들, 우리 집안 식구들을 보호하기 위해선 내 스스로가 감염 예방을 위한 조치들, 행동들을 하나하나 수칙들을 지켜나가셔야지 전체 사회가 안전해진다.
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급진하고 있는 확진자 때문에 우리나라만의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 비슷한 상황이 여러 나라에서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증가하지 않습니까?
예.
백신을 맞더라도 확진자가 지금 증가하고 있는 데가 대표적인 게 싱가포르부터 시작해가지고 영국부터 여러 군데가 있는데, 자, 외국에서는 어떻게 좀 대응하고 있는 건가요?
예. 싱가포르가 한동안 이제 6월 말에 이제 많이 풀었습니다. 그러는데 이번 주서부터 다시 이제 엄격하게 이제 제한을 하기, 다시 말해서 5명 모이던 걸 2사람으로 줄였고요.
아, 네네.
모든 직장들은 재택근무를 하고 학교는 이제 close하면서 원격 수업을 하게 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부스터 예방접종을 강화하고 있고요.
우와. 네네.
그 다음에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금 더 이상하면 이제 검사를 받아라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소상공인들이 피해를 많이 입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무려 6억 5천만 싱가포르 달러를 소상공인 지원하는 2주 동안에 이렇게 지원하는 그런 재난지원금을 급히 만들어서 이거를
네네. 와. 오.
지원을 하면서 국민들이 참여하는 거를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3,000명이 올라갔는데 그러면 싱가포르처럼 다시 조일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현 상황을 우리가 유지해 나가면서 통제가 가능하냐, 이런 고민들을 정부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좀 지혜를 해야 돼요.
소상공인들은 시간만이라도 풀어달라, 인원수 풀어달라, 업종을 풀어달라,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고민이 상당히 많고 했는데 순서를 좀 다시 정해서 잘 정해서 시간을 늘린다든가 이런 기준을 정부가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바로 위드 코로나죠.
자, 위드 코로나 얘기를 하셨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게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위드 코로나가 좀 물 건너가지 않느냐는 또 많은 또 걱정, 우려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전문가로서 이 위드 코로나, 이 와중에 위드 코로나가 과연 연착륙을 할 수 있을지 보십니까?
이제 연착륙을 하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방접종률을 높여야 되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이제 많이 동참하셔가지고 이런 그 코로나가 남한테 전파되지 않도록 이렇게 신속하게 검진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집에 머물러 있고 손 닦게 하고 마스크 쓰고 뭐 이런 부분들이 같이 가야 되는 거죠.
높이는. 네네. 네.
어느 날 갑자기 영국이 7월 19일 날 프리덤 데이를 선언했습니다. 사실 프리덤 데이를 선언한 거는 수십만 명이 사망하고 수백만 명의 걸림에 따라서 모든 사회를 셧다운 시켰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반작용으로 이제 프리덤 데이를 했지만은 실제로 내용을 들여다보면 자율적으로 해주길 권하고 있고, plan A는 풀었지만은 환자가 증가하면 plan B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그 영국이나 뭐 미국의 이런 또 뉴스를 보면 이제 시민들이 마스크를 쓴 사람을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 그걸 보고, 아, 저 나라는 벌써 위드 코로나를 하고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실제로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벗은 것만은 사실인데요.
네네.
거기에 이제 자율적으로 필요한 경우는 퍼블릭 이 섹터, 예를 들어서 어디 많이 모이는 곳들, 그 다음에 어른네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마스크를 쓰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결국 위드 코로나가 되기 위해서는 아까 처음부터 계속 강조하셨지만 백신의 접종률을 높이는 게 가장 큰 건데, 그러다 보니 이제 소아청소년 백신 얘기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이들에 대한 백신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부모의 걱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또 다른 또 큰 벽으로 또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이제 예방접종을 할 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주로 50세 이상의 사람들한테 썼죠. 여러 가지 부작용이 이제 심각한 부작용이 예측돼서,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를 사용했는데 화이자나 모더나가 심근염을 발생하는 것이 이제 확인되면서부터 특히 젊은 사람한테 생긴 것부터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득과 실을 따졌을 때 개개인에 보면은 이제 본인한테 당하면 100%죠.
네네. 모더나 같은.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사회 전체로 보면은 이제 총합은 이제 득이 많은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런 참여의 핵심이 접종률을 위해서 참여해야 돼요. 두 번째는 이제 지금 백신이 가지는 한계라는 게 아직 이제 임상 시험이 끝나지 않은 부분이 있죠.
네.
6세, 6개월에서부터 12세, 요거는 아직 임상 시험 중에 있어 아마 확인이 이제 더 돼야 되고, 지금 이제 막 이제 허가를 내달라고 이제 하는 부분들이 12세에서 15세 사이 이제 허가 곧 날 것으로 봅니다.
네네. 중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예방접종 안전성은 확보됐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방접종하지 않으신 분들이 지금 접종이 이제 코비드 19에 이제 걸리시는 분들이 거의 80, 90% 정도 되거든요.
네네.
예방접종률이 그 부분을 이제 커버하게 되면은 상당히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나 이런 것들을 좀 완화하면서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국민들에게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방접종률을 높여야 된다.
아, 네네.
두 번째는 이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자가로 검사를 하셔서 집안에 머물고 돌아다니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중보건 시설이나 또는 이런 데에서는 반드시 아직은 이제 그 마스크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환자 급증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 강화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가 그 밸런스를, 황금률을 찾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질환은 극복해낼 수 있다, 치료할 수 있고 우리는 퇴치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과 희망을 가지시면은 이 코로나 19의 최악의 상황을 우리가 벗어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힘을 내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 의학한림원 코로나19를 말한다 첫 번째 시간 코로나19 앞으로 전망과 대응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의학한림원 석학분들이 매월 나와서 이렇게 재미있는 주제, 관심 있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쉽게 접근해서 많이 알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보다 더 정확한 정보, 영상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교수님?
네.
네. 더 다행인 것이 앞으로 우리 사망자 확진자에 비해서 사망자가 계속 줄고 있고 이런 것들이 아주 눈여겨볼 만한 중요한 팩터가 되어 있고요. 위드 코로나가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보건당국 그리고 국민들이 모두 다 함께 열심히 화이팅을 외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종 교수님 우리 저랑 화이팅 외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 둘,
위드 코로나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